안녕하세요. 가성비 지식입니다. 오늘 소개드릴 가성비 지식은 이천이십삼 년 국내 부자 순위 TOP 이십입니다. 본 자료는 포브스에서 발표한 자료임을 알려드립니다. 이십 위 김창수 에프앤드에프 회장 십육억 달러. 십구 위 최태원 에스케이 회장 십육억 오천만 달러. 십팔 위 이동채 에코프로 회장 십칠억 달러. 십칠 위 구광모 엘지 회장 십칠억 오천만 달러. 십육 위 방시혁 하이브 의장 십구억 달러. 십오 위 서경배 아모레퍼시픽 회장 십구억 오천만 달러. 십사 위 김범석 쿠팡 의장 이십팔억 달러. 십삼 위 정의선 현대자동차 회장 이십구억 달러. 십이 위 이서현 삼성복지재단 이사장 이십구억 오천만 달러. 십일 위 유정현 엔엑스씨 사내이사 삼십이억 오천만 달러. 십이 위 이부진 호텔신라 회장 삼십삼억 달러. 구 위 조정호 메리츠금융지주 회장 삼십사억 달러. 팔 위 김정민, 김정윤고, 김정주 넥슨 회장의 자녀 삼십육억 달러. 칠 위 정몽구 현대자동차 명예회장 사십일억 달러. 육 위 홍라희 전 리움미술관장 사십구억 달러. 오 위 김범수 카카오 회장 오십억 달러. 사 위 권혁빈 스마일게이트 회장 오십일억 달러. 삼 위 서정진 셀트리온 회장 오십칠억 달러. 이 위 이재용 삼성전자 회장 팔십억 달러. 일 위 김병주 엠비케이 파트너스 회장 구십칠억 달러. 오늘도 유익한 가성비 지식이 되었길 바랍니다. 오늘 하루도 행복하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